꿈틀이는 기다리다가 꼬리를 꽉 붙잡았어요. 담지, 다람쥐를 탔습니다. 그래서 어디 갔을까요? 꿈틀이는 단번에 꼭대기에 도착했어요. 다람쥐는 내려주고 자네요. 여긴 어딜까요? 꿈틀이의 눈이 어딜 향하고 있죠? 우측?
응?
아래쪽을 내려다보고 있죠. 그러면
음.
꿈틀이는 여기 있어요. 사과는 저기 있고요. 점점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때마침 나뭇잎 하나가 떨어졌어요. 또 좋은 생각이 났어요. 무슨 생각이 났을까요?
나뭇잎을 타고 가요.
나뭇잎을 타고 가요. 멋진 생각입니다. 멋진 생각이에요. 꿈틀이는 바빠졌어요. 다시 나뭇잎을 예쁘게 칠하고 있습니다. 왜 칠하는 걸까요? 왜 칠하는 걸까요? 꿈틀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날개를 활짝 펼쳤어요. 나뭇잎을 날개로 날아올랐어요. 그래서 사과에게 갔을까요? 꿈틀이 어디 있어요? 여기 떨어졌어요. 나뭇잎은 꿈틀이의 날개가 아니잖아요. 그죠? 예. 사과는 저기 높이 있어요. 꿈틀이는 여기 아래 있고요. 그때 꼬마가 다가왔어요. 누구랑 같이? 엄마랑 같이. 꿈틀이는 숨었어요. 꼬마는 사과를 한 입 베어 물었어요. 왜? 엄마가 사과를 따줬거든요. 꿈틀이도 엄마가 사과를 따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꿈틀이는 한숨이 저절로 나왔어요. 때마침 비행기 소리가 났어요. 비행기다! 꼬마는 그만 사과를 떨어뜨렸죠.
아?
꿈틀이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어디로 들어갔어요?
사과 속.
사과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꼬마는 다시 사과를 주워서 꿈틀이까지 한꺼번에 꿀꺽 삼켰어요. 꼬마 입이 장난 아니게 크죠? 사과는 이제 꼬마의 뱃속에 있어요. 물론 꿈틀이도 함께요. 끝! 어떻습니까, 여러분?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놀라지 않으셨어요?
올라왔어요.
놀라웠죠? 꼬마가 사과를 먹는 순간 그것도 꿈틀이까지 한꺼번에 꿀꺽! 둘이 죽는 줄 알고 놀랬죠, 그죠? <laughs> 네. 이 책은요, 꿈틀이가 사과를 먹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꿈틀이랑 사과랑 좋아하는 얘기예요. 꿈틀이하고 사과의 우정, 사랑, 예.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꼬마의 뱃속에서 이루어졌어요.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고래 뱃속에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굉장히 특별한 상상이죠. 예. 우리는 모두 벌레가 사과를 먹는다고 생각해요. 정말 벌레는 사과를 먹는 걸까요? 아니면 사과를 좋아하는 것일까요? 우리에게 어, 이 세상을 바라보는 새롭고 기발하고 신선한 생각, 네, 발상을 주는 그림책 꿈틀이랑 사과랑이었습니다. 안녕.